오늘은 지티에이 파이브 온라인 초보들을 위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현재 레벨이 오 레벨이 되지 않았다면 레이스를 통해 오 레벨을 만들도록 합니다. 그 중에 추천드리는 것은 미국 순례입니다. 플레이. 어, 자전거는 로드 자전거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캡스락을 눌러주시면 빨리 밟을 수 있습니다. 어, 일 분 이십오 초 정도 걸렸네요. 천이백육십 달러와 사백삼십의 경험치를 줍니다. 다시 하기 버튼을 눌러서 오 레벨을 만들어주세요. 오 레벨이 되면은 발라 몰아붙이기 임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작업 호스트, 난이도는 어려움으로 바꿔주시고 설정 확인을 눌러주십니다. 플레이, 예. 우선 적당한 차를 빼앗아서 타고 저는 오토바이가 있으니 제 거 타고 갈게요. 어, 지도상에 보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파란 색깔로. 이쪽을 찾아갑니다. 여기 파란 차가 보이는데 바로 빼서 탑니다. 좌쪽이 아니라 우쪽으로 빠질게요. 좌쪽으로 빠지면 죽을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 다리 밑으로 지나가게 되면 더 이상 쫓아오지 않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오 분 내로 끝내면 돈과 경험치가 많지 않습니다. 임무는 다시 하기도 불가능합니다. 자유 모드로 가야 다시 같은 임무를 할 수 있습니다. 실수하다가 이렇게 죽게 되어도 괜찮습니다. 죽게 되면 더 이상 쫓아오지 않거든요. 아까 그 차를 타고 해당 목적지로 갑니다. 여기서 잠깐 십오 분 이후에 들어가게 되면 약 네 배 가까이 돈을 줍니다. 한 번씩 락포드 로큰롤이 보이는데 이것도 제법 쉬운 임무입니다. 똑같이 난이도는 어려움으로 합니다. 맵을 확인하여 파란색으로 찾아갑니다. 이 임무는 별이 뜨기 때문에 경찰을 피해야 합니다. 피하다가 보면 별이 없어지는데 별이 없어지고 나면 해당 목적지로 향합니다. 경험치랑 돈은 발라 몰아붙이기와 동일합니다. 혹시나 죽으면 경찰이 없어지겠지 하고 죽어봤지만 아, 없어지지 않네요. 레벨 십이부터 폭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폭파는 임무 중에 아주 간단한데요. 여기 나와 있는 차들을 모두 폭파시키면 임무가 완료됩니다. 한 차씩 한 차씩 옮길게요.
최대한 이렇게 겹치게 자동차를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쏟아보면 하나가 터지면서 뒤에 있는 차들이 계속 터지게 됩니다. 레벨이 이십이 되면 폭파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폭파투는 폭파원과 달리 저기 가운데 보이는 밴시라는 노란 차를 가져다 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차들은 모두 폭파시킵니다. 이렇게 모두 옮긴 뒤에 레벨 십구 때 살 수 있는 점착폭탄을 이용해서 터뜨려줍니다. 우선 밴시를 타고 골목을 빠져나가 좌회전을 합니다. 첫 번째 사거리를 지나 두 번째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직진을 합니다. 이렇게 계속 쭉 직진해서 가다 보면 우리들이 항상 임무 완료했던 그 건물이 보입니다. 이 건물로 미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후 G 버튼을 이용해 점착폭탄을 터진 후 임무 완료를 합니다.
We'll all be free. Someday we'll live as one family in a sweet
점착폭탄을 여기서 터뜨리는 이유는 이렇게 미리 점착폭탄을 터뜨린 후 들어가지 않으면 경찰이 뜨게 됩니다. 또 도망 다녀야 돼요. 만약 친구가 있다면 같이 하세요. 친구랑 같이 할 경우 십오 분 후 이렇게 완료하면 훨씬 많은 달러를 줍니다. 경험치도 마찬가지고요. 십오 분 동안 딴짓을 하고 싶으면 설정에 들어가서 그래픽에 들어가면 여기 전체 화면으로 되어 있는데 경계 없는 창이나 창 모드로 하셔야 합니다. 전체 화면을 했을 때 Alt 탭을 누르고 바탕화면에서 딴짓을 하면 이 분 후 강제 추방이 됩니다. 경계 없는 창이나 창 모드로 할 경우 십오 분 동안 게임에서 튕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게임에서 벗어나면 일시 중지는 반드시 끄기를 하셔야 합니다. 왼쪽 하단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십삼 분, 십 분, 오 분 그리고 추방으로 나가지게 됩니다. 표를 보면 폭파 투가 제일 효율성이 좋습니다. 폭파 쓰리는 효율성이 좋지 않아 찍지 않았습니다.